안녕, 여기는 프랑스의 생말로고요. 지금 보이는 이 배는 영국 드라마 촬영에 쓰려고 터키에서 만들어지고 지금은 이제 또 프랑스 회사가 샀다고 사서 이제 생말로에 보관하고 있습니다. 뭐 나폴레옹 영화에 뭐 쓰인다고 하네요. 지금은 또 비수기라서 옆에 있는 배는 이제 이렇게 보수공사를 하고 있고, 앞으로 돌릴게요. 지금 아까 얘기했던 저기가 성벽 밖이죠. 지금은 네, 놀이동산이고요. 저기는 이제 조선소. 그래서 이제 포크레인 막 있고 뭐 요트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요, 여기. 그리고 이 성벽 밖에 이제 한번 아까 여기로 건너왔으니까 지금 이쪽 성벽도 가보고 저기도 이제 해안가거든요. 저기 산책 한번 쓱 하고 이제 슬슬 렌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 관광에서 물어보니까 오늘은, 아, 오늘이 아니고 지금은 이제 비수기라서 아까 갔던 그 요새랑 또 박물관 이런 게 다 문 닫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렌에도 또 뭐 박물관 뭐 하나가 뭐 공짜로 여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보고 또 어제 갔던 식당, 맛있는 식당 한번 더 갈까 생각 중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안녕.